자, 이 단원, 이 단원 대단원 마무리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변화, 화학변화로 구별해 보자. 얼음의 융해. 자, 물리변화는 성질이 변합니다. 아, 성질이 변하지 않아요. 화학변화는 성질이 변합니다. 자, 물리변화는 물질의 상태 변화, 상태 변화까지 물리변화를 보고요. 화학변화는 연소가 대표적으로 화학변화겠죠. 그래서 물질이 잘리고 그런 건 다 물리변화입니다. 자, 봅시다. 자, 얼음의 융해, 얼음의 융해, 얘는 물질의 상태 변화이기 때문에 얘는 물리 변화입니다. 프로페인 가스 연소죠. 연소는 화학 변화예요. 자, 앙금의 생성, 앙금 생성되면은 결합이 바뀝니다. 얘도 화학 변화예요. 딱 봐도 화학 변화 같죠, 얘는. 자, 나무의 절단, 나무의 절단입니다. 나무가 잘렸어요. 그래서 성질이 안 바뀌죠. 그러니까 얘는 물리 변화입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되는 거, 옳은 것. 자, 과산화수소가, 과산화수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분해 반응이죠. 자, 반응 전후에 물리적 성질이 유지된다. 물리적 성질이 유지되려면 얘는 물리 변화해야 되는데, 얘는 화학 반응을 했기 때문에 얘는 물리 변화가 아니고 화학 변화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요. 기역 맞고요. 화학 반응식을 비교해 봅시다. 자, 화학 반응식은 네, 화학식 얘는 맞는데 앞에 개수를 봐야겠죠. 자, H 봅시다. H가 지금 몇 개입니까? 총 네 개. 그리고 산소는 총 몇 개입니까? 산소도 네 개. 여기 H 몇 개입니까? H 네 개, 산소 두 개. 물에서요. 그 다음에 산소에서는 산소 두 개. 그러면 총 H는 수소의, <laughs> 수소의 원자의 개수는 네 개, 산소의 원자, 아니, 산소 원자 개수 네 개 해서 반응 전후의 개수가 맞으니까 디귿 맞습니다. 개수 맞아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으로 보면 됩니다. 자, 삼 번. 자, 해당하는 것, 옳은 것은. 자, 얘는, 얘는 뭐냐면은, 어, 요 모양은 물리 변화를 얘기하는 얘입니다. 물리 변화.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물리 변화 찾으면 돼요. 드라이아이스를 공기 중에 놓았더니 사라졌다. 드라이아이스가 기체로 바뀐 거죠. 자, 이거 맞습니다. 물리 변화 맞아요. 상태 변화니까. 상태 변화는 물리 변화입니다. 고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승화 과정이죠. 승화 과정이기 때문에는 상태 변화 맞고 맞습니다. 나머지 일, 이, 사, 이, 삼, 사, 오 얘는 다, 얘들은 다 화학 변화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자, 그럼 사 번 화학 반응식에 대한 설명. 화합, 분해, 치환 중 어느 것에 속할까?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화합물로 바뀌는 것, 얘는 뭐죠? 화합이죠. 자, 얘 한번 요거, 요것도 비교해 볼까요? 엔 투, 삼 에이치 투, 이 엔 에이치 쓰리. 요건 비교해 볼까요? 자, N 몇 개예요? 두 개. H 몇 개예요? H가 여섯 개. 그 다음에 N 두 개, H 여섯 개. 얘도 이렇게 쓰는 게 맞겠네요. 네, 확인했습니다. 자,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식은 다음과 같다. 옳은 것은? 자, 프로페인 봅시다. 일단 개수를 맞춰볼게요. C 탄소가 세 개, 여기 탄소 세 개 맞죠? 그럼 삼, 삼 맞고요. 수소 몇 개입니까? 수소 총 여덟 개. 얘는 생성물질도 수소 여덟 개입니다. 자, 근데 그럼 산소는? 산소는 지금 반응물질은 알 수 없고 생성물질에서 지금 총 산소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산소는 여섯 개, 얘는 산소가 네 개니까 산소가 얘가 산소가 열 개가 되기 위해서는 개수는 오가 되어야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봅시다. 이산화탄소는 얘죠. 얘, 얘는 반응물질이 아니고 얘는 생성물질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개수는 오이다. 오 맞다. 자, 프로페인은 탄소와 산소로 구성되어 있다. 프로페인은 얘인데 탄소 C와 산소가 아니고 수소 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반응에 참여하는 수소 원자수는 수소가 반응에 참여하는 것은 자, 반응, 반응물질 중에서 프로페인밖에 수소를 안 가지고 있는데 수소가 총 몇 개 있죠? 여덟 개죠. 자, 반응에 참여하는 수소 원자수는 네, 여덟, 네 개가 아니고 여덟 개다. 프로페인 분자가 한 개가 연소하면 얘가 한 개당, 자, 얘 한 개당, 잠깐만요. 얘 하나당, 얘 하나가 반응하면은 물이 분자가 몇 개 만들어질 것인가? 이 개수, 이 개수가 바로 이 물 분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 개당 물 분자 네 개를 만듭니다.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넘어갈게요. 육 번. 자, 화학 반응식을 알아봅시다. 자, A, A 떨어져 있으면은 쌤이 A가 두 개다 해서 이 에이라고 쓰라고 했죠. 자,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요거는 비 투, 비 투, 비 투. 붙어 있는 건 밑에 첨자 해가지고 이렇게 비 투가 세 덩어리 있습니다. 세 덩어리가 비 삼, 비 투. 요거는 비 투가 세 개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얘는 A랑 B가 붙어 있는데 B 세 개랑 A 한 개가 붙어 있다. 이런 생략한다고 했죠. 얘도 에이 비 쓰리. 에이 비 쓰리가 총 몇 개입니까? 총 두 개 있죠. 그래서 이 에이 비 쓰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하면은 얘네들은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투 화살표에서 이 에이 비 쓰리가 된다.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칠 번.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을 밀폐용기 속에서 반응시키면 반응 전후의 질량을 비교하는 거다. 옳은 것은, 옳은 것은 자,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 다, 달걀 껍질이죠. 달걀 껍질을 이렇게 뚜껑에 닫아놓은 상태에서 반응을 시켜, 얘를 이제, 어, 이 통을 뒤집으면서 여기 있던 묽은 염산이 쏟깁니다. 쏟기면서 묽은 염산과 탄산칼슘이 반응을 합니다. 반응을 하면서 어떤 기체가 만들어질까요? 이때 기체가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만들어지는데, 자, 나는 지금 씨오투가 뚜껑이 닫혀있죠. 닫혀있으면 기체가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는 뚜껑이 열려있기 때문에 얘는 뚜껑을 열어놓으면 기체가 여기 있던 발생했던 기체가 밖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질량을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랑 나는 뚜껑을 닫아놨기 때문에 반응 전후 질량의 변화가 없고, 가랑 나는 질량의 변함이 없고요. 다는 뚜껑을 열어놨기 때문에 뚜껑으로 이산화탄소 기체가 날아가서 다가 질량이 더 적습니다. 자, 봅시다. 자, 이 반응은 무슨 변화일까? 이 반응은 물리 변화가 아니고 화학 변화다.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하면은 산소 기체가 아니고 얘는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한다. 나의 질량은 가의 질량과 같다. 다의 질량이 나의 질량보다 작은 것은 반응 후에 발생하는 무슨 기체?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기체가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이다. 자, 사 번 맞습니다. 자, 이 실험으로 일정 성분비 법칙이 아니고 이 실험으로는 라부아지에가 이야기한 질량 보존 법칙을, 법칙이 성립함을 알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답이 나와 있네. 다시 풀어볼게요. 자, 염화바륨과 황산나트륨의 질량의 합과 같은 질량을 갖는 것은 어느 것인가 볼게요. 자, 얘는 보니까 앙금 생성 반응이네요. 어, 앙금이 황산바륨이라는 앙금이 생성되면 앙금 표시는 이렇게 하죠. 자, 염, 얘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염화바륨. 얘는 염소인데 소를 빼고 염화바륨이라 했고, 얘는 뒤에서부터 읽죠. 황산, 황산나트륨. 황산 반응해서 황산, 황산, 바륨, 그리고 염화 나트륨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문제는 염화바륨과 황산나트륨 질량의 합과 같은 질량을 갖는 것은 뭘까? 얘랑 같은 질량을 갖는 것은 당연히 반응 전과 반응 후에, 반응 후에 질량이 변함이 없다. 앙금 생성에서 이것도 배웠죠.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황산 바륨과 염화나트륨의 질량과 같다. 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대단원 마무리.